천만이 있을 때 당신의 전 애인이 다시 만나기 위해 당신에게 와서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녀와 다시 시작해보시겠어요? 길을 걷고 있는 여러 미녀들. 우연히 샤오징 남자친구가 넝마를 모으는 걸 봤어요. 일에서 이 달러를 놓고 다른 사람과 말다툼을 한다. 동료들의 이상한 말을 듣고 샤오징의 얼굴은 약간 혼란스러웠다. 그녀는 남자친구와 크게 싸웠다. 내 남자친구는 샤오징의 태도를 받아들일 수 없어요. 두 사람은 불행하게 헤어졌다. 그 아이 이름은 지안이에요. 이제 막 대학을 졸업했어요. 일하다 벽에 부딪혔어요. 지안도 마음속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내 생각엔 그 회사들은 눈이 먼 것 같아. 갓 졸업한 대학생들은 젊고 활력이 넘칩니다. 나는 항상 내 재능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여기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나만의 리셉션 사무실이 있습니다. 길 잃은 지안이 집으로 돌아왔다. 그런데 샤오징이 외국 회사에 채용됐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지안은 무슨 일이 있어도 행복할 수 없어. 남자들은 얼굴을 좋아해. 언젠가 여자친구에게 집을 사주겠다고 말한 적이 있다. 지금은 일자리도 구하지 못했어요. 파트너를 키우려면 무엇을 사용해야 합니까? 다음날 샤오징은 짐을 꾸리고 출근했습니다. 샤오징이 정말 아름답다고 말하고 싶어요. 긴 머리, 계란형 얼굴, 긴 다리, 거리를 걷다 고개를 돌리다. 그런데 아직 회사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샤오징은 회사에 가고 싶어 불안하다. 나는 그 사람과 말다툼도 하지 않고 떠났다. 직업 없는 지안, 아버지의 조언을 따르세요. 먼저 자동차 수리점에 가자. 쓰레기를 모으는 노인, 세발 자전거를 타고 여기로 오세요. 지안은 타이어가 터진 것을 보았습니다. 타이어 수리를 원하는지 물어보세요. 뜻밖에도 그 노인은 그를 힐끗 쳐다보았다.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길가에 앉아서 술을 마시고 있다. 쓰레기 수거하는 사람도 자신을 무시한다. 지안은 갑자기 화가 났다. 무슨 일이 있어도 세발 자전거를 밀어낼 테니까. 나는 그 노인과 오랫동안 논쟁을 벌였다. 결국 지안의 아버지가 돌아왔다. 그제서야 그는 자신을 바로잡았다. 아버지는 노인을 위해 세발 자전거를 수리해 주십니다. 지안은 아버지의 간판이 늙어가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나는 그를 위해 새로운 글을 썼습니다. 노인이 본 후 그는 멍하니 고개를 끄덕였다. 노인이 떠난 후 아버지는 지안에게 말했다. 그 노인은 이름이 진지하지 않아요. 성격도 좀 이상해요. 다들 그를 이상한 사람이라고 부른다. 아버지, 저 사람 좀 보세요. 너무 느려요. 그가 차를 수리하러 오면 비용을 조금 덜 청구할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이야기를 나누던 바로 그 순간 비엠더블유 한 대가 달려왔다. 한 남자가 차에서 내렸다. 자전거를 내리다. 원래 휠을 교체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 차는 십 년 전에 단종됐어요. 아버지는 그것이 고칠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하셨습니다. 그 남자는 고칠 수 있냐고 하더군요. 지안 아버지에게 만 위안만 주세요. 자전거 수리하면 만 위안 받을 수 있다. 돈은 너무 많은데 쓸데가 없네. 나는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하지 않는다. 지안은 즉각 동의했다. 십만 위안을 벌지 못한다고 해서 헛되이 벌지는 않을 것이다. 지안이 중고시장을 모두 방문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쓸만한 부품도 못 찾았습니다. 지안이 걱정하던 그 순간 이상한 놈이 여기 있네. 가방을 던져두고 떠나요. 충격받은 지안, 가방을 열고 살펴보세요. 실제로는 오리지널 휠입니다. 지연은 성공적으로 만위안을 받았습니다.
저녁에 저녁 식사. 지안은 부모님에게 이것저것 사주겠다고 약속했다. 아버지는 자랑스러운 지안을 바라보았다. 그에게 찬물 한 대야를 부어주세요. 그에게 오천 위안을 꺼내서 낯선 사람에게 보내달라고 하세요. 지안은 꺼려했지만, 그러나 나는 또한 비난이 없다면 이해합니다. 이 십만 원은 없을 거예요. 다음날 지안은 현금 오천 위안을 가져갔다. 가서 이상한 놈한테 고마워해. 이상한 남자는 마당에 있는 쓰레기 청소에만 관심이 있다. 오천 달러도 보지 마세요. 낙관적인. 이건 오 달러예요. 지안이 이상한 남자에게 소리쳤다. 아시다시피 이건 적은 금액이 아니죠. 그 이상한 사람은 말을 하기 싫어해요. 지안을 밀고 쫓아냈다. 지안은 이상한 남자가 자신의 친구들을 모른다고 느낀다. 화가 나서 집으로 돌아왔다. 아버지가 그 사실을 알게 된 후 지안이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자. 소주 두 병을 사서 그 이상한 사람에게 주세요. 하지만 아버지, 지안은 다시 웨이의 집 문을 두드렸다. 지안이 손에 들고 있는 화이트 와인 두 병을 바라보며 지안을 안쪽 방으로 들어가게 하라. 지안이 방금 들어왔어. 집에서 조각된 마호가니 침대를 봤어요. 내려놓지 못하고 만졌는데, 알잖아. 이거 좋은 거야. 부자들은 사고 싶어도 사지 못한다. 이상한 남자가 지안에게 술 한잔 하자고 불렀다. 당신은 말한다. 마시는 방법. 와인은 입으로 마신다. 묻지 않음. 지안은 직접 마셨다. 그의 대담함을 보세요. 이상한 남자도 마음속에 더 많은 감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은 싸우지 않고는 결코 서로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갑자기 친구가 되었어요. 이상한 남자는 지안의 성급함을 알아차렸다. 방송도 하지 마세요. 지안에게 고백하다. 젊은이들이 사회에서 자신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성급함을 없애기 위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상한 남자의 말이 지안을 깨웠다. 그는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장에 산책을 다녀온 후, 하지만 좋은 창업 기회를 찾지 못했습니다. 지안은 먼저 아버지의 자동차 수리점에 가기로 결정했다. 경험을 얻다. 동시에 회사에서 우연히 만난 샤오징, 치마를 찢은 사람, 대화를 나눈 끝에 알게 됐어요. 남자 이름은 천천. 그는 실제로 자신의 상사입니다. 첸 씨는 젊고 잘생겼으며 부자입니다. 그녀는 회사 내 수많은 미녀들의 꿈의 연인입니다. 뛰어난 외모와 유쾌한 성격을 지닌 샤오징. 그것은 곧 첸 씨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나는 직장에서도 그녀를 잘 돌본다. 다른 사람들은 시아오징을 존경하고 질투합니다. 지안과 샤오징은 저녁에 함께 저녁을 먹었다. 그는 흥분해서 시아오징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나는 먼저 아버지의 자전거 수리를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회에서 자신을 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래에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기 위한 경험을 축적할 수도 있습니다. 시아오징은 즉시 얼굴을 바꿨습니다. 그녀는 좋은 대학생을 이해할 수 없어. 진지한 직업을 찾고 있지 않음. 대신 자전거를 수리하세요. 이제 내 목표는 내 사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최대한 빨리 돈을 벌어보세요. 주택 계약금. 그럼 우리 결혼해요. 샤오징은 지안의 파이 그림을 듣고 있었다. 나는 매우 역겨운 느낌. 어떤 종류의 결혼인가? 그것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너 이제 직업도 없어. 아직도 집에 계약금이 남아있나요? 예상대로 여자아이들은 더 실용적입니다. 샤오징은 지안의 결백을 참을 수 없다. 가방을 챙겨들고 돌아서서 떠나세요. 두 사람은 불행하게 헤어졌다. 샤오징이 길거리 시장을 여유롭게 산책하고 있다. 다른 젊은 커플들이 키스하는 걸 지켜보는 것. 시아오징은 이제 누군가가 그녀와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첸씨의 모습, 그것은 항상 시아오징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을 킹원과 계속 비교했습니다. 우울한 지안이 집으로 돌아온 후 와인을 다 마신 후에도 두 사람은 여전히 기분이 좋지 않았다. 이상한 남자가 지안의 팔을 잡았다. 이상한 놈이 잠긴 방을 열었어. 지안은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다. 방 안에 동굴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벽은 유명한 서예와 그림으로 덮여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붓과 라이스 페이퍼가 놓여 있는 걸 봤어. 그냥 이상한 남자한테 내 실력을 보여주고 싶을 뿐이야. 그 낯선 남자도 서예를 알고 있을 줄은 몰랐다. 지안이랑 같은 말을 썼는데 더 좋아. 당신의 고귀한 태도를 보여주세요. 지안은 이상한 남자의 정체에 대해 다소 혼란스러워한다. 와인을 고를 때 유명 와인이 진열된 캐비닛을 구경하다. 지안은 더욱 혼란스러워졌다. 과연 숨은 부자일 가능성이 있을까? 하지만 나는 누더기 수집을 좋아하는 부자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아침 차를 수리하던 지안은 샤오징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여자친구 샤오징은 둘 사이의 갈등을 완화하고 싶어한다. 지안이 그와 함께 있게 해주세요. 회사에서 주최하는 칵테일 파티에 참석하세요. 지안은 저녁에 식당에 왔다. 그는 정장을 입으면 정말 잘생겼어요. 샤오징도 롱스커트가 예뻐요. 동료들이 그걸 보고 모두 모여들었어요. 군중 속의 작은 아이, 자신의 허영심을 만족시키기 위해 지안이 박물관에서 일한다고 거짓말. 이것은 좋은 직업이다. 시아오징의 지연은 젊고 유망합니다. 동료들이 부러운 눈빛을 보낸다. 첸 씨가 우연히 지안을 만났어요. 그에게 달려가 감사 인사를 전하세요. 지난번에 자전거를 고쳤는데 우리의 오래된 자전거, 자오 씨가 수리했습니다. 이것을 들어라. 교활한 여자 동료가 이상한 말을 했다. 자전거 수리하는 사람? 샤오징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여. 거짓말이 드러났다. 주변 동료들이 폭소를 터뜨렸다. 지안도 이때 봤다. 첸은 항상 고의적으로 자신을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이내 얼굴이 어두워졌다. 첸 씨의 건배와 상관없이 돌아서서 떠나세요. 샤오징은 그녀를 쫓아냈다. 지안에게 화를 낸다. 일부러 나를 당황하게 하려는 거야? 지안도 눈을 버린 것 같아. 그는 샤오징에게 화를 내며 말했다. 사직하다. 전직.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걱정하지 않도록 하세요. 샤오징이 떠나면 당황스러울지 몰라요. 돌아서서 떠나세요. 지안은 화가 나서 낯선 남자의 집으로 달려갔다. 두 사람은 함께 술을 마시고 있었다. 알코올 중독자. 지안은 걱정스럽게 방을 돌아다녔다. 첸 씨 얼굴은 한 대 때려야 할 것 같네요. 항상 그의 마음속에 존재. 이제 지안의 마음은 돈에 대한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 차를 고치러 떠나야 해요. 나가서 큰 돈 벌어야지. 나가서 돈을 많이 벌어야 해요. 돈을 가장 빨리 버는 방법은 골동품을 파는 것이다. 그 사람은 자신이 역사를 전공하는 최고의 학생이라고 생각해요. 문화 유물과 골동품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넌 분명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첸 씨와 여자친구의 따뜻한 향기, 깊은 자극을 받은 지안. 다음날 지안은 깔끔하게 차려입고 골동품 시장에 오세요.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말로 그를 속일 수 없습니다. 지안의 우월감은 점점 커져만 가는데 노점 주인이 지안, 지연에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차분해 보여요. 사실 난 행복하다고 느껴져. 겹겹이 쌓인 치킨컵을 꺼낸다. 지안은 이게 진짜인 줄 알았어. 그는 서둘러 집에 가서 아버지를 스토킹했습니다. 팔천 원 달라고 했더니 이 치킨컵을 샀어요. 지안은 기쁜 마음으로 골동품 시장을 나섰다. 나는 한 노인을 정면으로 만났다. 노인은 지안의 손에 들려있는 닭컵을 보았다.
삼만 위안을 지불하고 이를 수락하겠습니다. 그 노인은 돈을 가져오지 않았다. 지안에게 명함을 건넨다. 세무서에서 일했다고 하더군요. 지안에게 내일 오후 여섯 시에 세무국에 가라고 하세요. 한 손으로 돈을 지불하고 한 손으로 물건을 배달하세요. 다음날 오후, 나는 흥분을 억제할 수 없다. 지안은 일찍 세무국 문에 도착했다. 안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이 떠날 때까지 그 선배가 방금 나왔어요. 지안에게 봉투 건네기. 안에 돈이 많이 들어있어요. 노인은 지안에게 말했다. 좋은 일이 있으면 그 사람을 꼭 찾아보세요. 진짜 돈 좀 봐. 지안은 더욱 만족스러워요. 돈 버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나요? 손 바꾸자마자 이만 위안 넘게 벌었어요. 아버지는 이런 돈이 너무 빨리 들어올까봐 걱정하신다. 일찍 떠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연에게 가능한 한 빨리 수락하라고 조언하세요. 지안은 자신이 받은 이만 위안을 보고 깜짝 놀랐다. 골동품 산업에 진출해 큰 돈을 벌겠다고 협박. 다른 사람들은 젊고 유망하다. 지안은 젊고 경솔하다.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나요? 하늘에 파이는 말뿐이야. 노점 주인은 지안의 조급함을 이용했다. 뭔가를 알고 있지만 잘하지 못하는 것. 그에게 큰 구멍이 파졌습니다. 이날 지안은 평소대로 골동품 시장에 갔다. 노점 주인이 파란색과 흰색 꽃병을 꺼냈다. 가격은 육십만 원. 잠시 동안 지안은 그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 지난번에 골동품을 사던 노인이 생각났어요. 빨리 노인한테 전화해. 그에게 또 다른 사진을 보낸 후 그 노인은 그것을 볼 수 없었어요. 삼십만 원 주고 사야겠어요. 지안은 아버지를 찾았다. 가족의 저축을 모두 가져가세요. 육만 위안을 모았습니다. 나는 이 파란색과 흰색 꽃병을 가져갔어. 지안이 삼십만 달러를 어떻게 쓸지 계획을 세웠을 때 노인의 전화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지안이 아무리 어리석더라도 그는 여전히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서둘러 세무서로 달려갔다. 물어보니 그런 사람은 전혀 없었어요. 골동품 시장으로 돌아가서 노점 주인은 이미 짐을 싸서 도망갔습니다. 지안은 감히 집에 가지 못한다. 늙은 아버지와 함께 구석에 숨어 눈물이 멈출 수가 없어. 나는 아버지의 조언을 듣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 그는 와인을 마시는 이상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그 이상한 남자는 그에게 솔선해서 부모님께 분명히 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의 삶에 책임을 진다. 조만간 적극적으로든 수동적으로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예상치 못한 재능과 이루지 못한 야망, 그러더니 냉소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다행히도 지안이 주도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다. 그는 아버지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돈을 돌려주겠다고 약속했다. 그의 부모는 그를 비난하지 않았다. 이런 일들을 겪었다. 지안도 많이 성숙해졌다. 그는 허풍을 떨었다. 이상한 남자와 함께 쓰레기를 수집하다. 지안은 이상한 남자를 잘 차려입었다. 수염 깎은 이상한 남자가 훨씬 젊어 보인다. 두 아버지의 관계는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이날 두 사람은 쓰레기 수거를 위해 고급 호텔로 향했다. 호텔에서 나오는 첸씨와 시아오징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지안의 얼굴에 미소가 순식간에 굳어졌다. 샤오징은 그를 배신했다. 천씨는 지안을 조롱하는 것도 잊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자오씨. 시아오징은 여전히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지안은 그녀를 전혀 무시했다. 어떤 여자들은 정말 이상해. 모든 것이 완료되었습니다. 내 결백을 증명하려면 몇 번이나 자신을 변호해야 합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교묘하게 행동하면 될 것 같네요. 모든 일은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처리될 수 있다. 얼마나 우스꽝스러운가. 당황한 지안, 옥상에 혼자 앉아 주변에 빈 와인병이 있다. 그는 여자친구가 자신을 배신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두 사람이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해왔다. 부자가 반달 동안 추구하는 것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사랑이 정말 그렇게 연약한 걸까요? 그는 술로 자신의 감각을 마비시키려고 했다. 지안이 하늘을 향해 소리쳤다. 내면의 불만을 토로하다. 돈도 없고 권력도 없는 걸 싫어하는 사람. 여자친구도 지켜주지 못해요. 인생에는 열 가지 슬픔 중 아홉 가지가 있다. 지안이는 마음이 아프다. 그러던 중 휴대폰 벨소리가 울렸다. 샤오한지, 나는 서둘러 해요. 당장 우리 집으로 와. 이상한 사람의 안전이 걱정됩니다. 지안은 일시적으로 슬픔을 떨쳐냈다. 급히 이상한 사람 집으로 가세요. 이상한 남자는 그에게 황이라는 큰 보스를 찾아달라고 부탁했다. 그에게 편지와 양단 상자를 주세요. 지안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이상한 남자가 알려준 주소대로 회사 프런트에 도착. 이상한 남자가 소개해준 사람이라고 들었어요. 지안까지의 순조로운 여행. 내 마음속 의심은 점점 더 강해져만 가. 황상사가 비단 상자를 열었습니다. 도저히 내려놓지 못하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지안은 그것을 보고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청나라 초기의 사 대 화승 중 한 명이다. 지안은 점점 겁이 나고 황 사장의 말이다. 그제야 지안은 낯선 남자의 인생 경험을 알게 됐다. 알고 보니 그 이상한 남자의 이름은 예징텐, 예징티안, 이었습니다. 나의 조상은 청나라의 베일레 경입니다. 나중에 핍박을 받을 뿐, 그제서야 그는 스크랩 수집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황 사장이 지안에게 말했다. 이상한 남자가 이 그림을 교환하겠다고 하더군요. 지안에게 천만 달러를 달라고 하세요. 지안은 순간 당황했다. 그는 수표를 받고 집으로 달려갔다. 테이블에 수표를 쳐라. 최근에 일이 너무 많아. 미칠 것 같아. 무슨 일이야? 그 이상한 사람은 아주 조용해요. 천천히 와인을 마셔보세요. 이거 천만이에요. 이상한 남자는 지안에게 천만을 가져가라고 했다. 경력을 쌓기 위해 지안은 몇 달간 연구를 했다. 드디어 어린이집 개원을 결정했습니다. 이상한 놈이 노년을 보낼 곳을 갖게 해주세요. 그 소식을 접한 시아오징은 어리둥절했습니다. 나는 지연 이천만 달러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사람은 절대 그런 짓 안 할 거야. 샤오징은 지안을 구하고 싶어한다. 그녀는 자신이 교활하게 행동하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지안을 청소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시아오징 이 건설 현장에 왔습니다. 공사를 감독하고 있는 지안을 찾아 화해하고 싶다. 결국 지안은 단 한 문장으로 모든 환상을 끝냈다. 왜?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다. 천만으로 어떤 여자를 찾을 수 없나요? 돈으로 산 사랑을 얘기해보자. 정말 믿을 만한가요? 누구의 인생도 완벽할 수는 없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피곤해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한, 길 위의 풍경은 당신의 것입니다. 생활이 어느 정도 나빠지면 좋아질 것입니다.